네, 안녕하세요. 집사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오죠. 요리하는 집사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무엇이냐? 요새 비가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오뎅탕이 생각이 나더라고. 어묵탕이죠, 어묵탕. 그래서 오늘 저희 아이들에게 줄 어묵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먼저 재료 소개를 드리자면 어묵을 재료로 할 거 새우고요. 그 다음에 야채, 기타 등등 뭐 애호박, 버섯, 파프리카, 당근, 알배추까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드디어 이거를 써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우리 갈갈이 1호. 저는 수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야채가 너무 많으면 안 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. 이거 남은 거는 우리 애들 줄까? 얘들아, 애호박 하나 먹어보세요. 뭔지 알고 먹어야지. 네, 당근! 당근 노경이. <laughs> 모찌, 모찌, 모찌도 애호박 하나 먹어보세요. 어이. 아니야. 여기 카메라 보세요. <laughs> 아니, 반달이 안 돼 먹는 거 아니야. 기다려. 먼저 이제 썰어주고요. 나서 <laughs> 얼었어. 보름이. 자, 이제 모든 재료를 다 갈아서 우리 새우살도 들어갔고요. 이제 계란 노른자 투하 다 나와. 그리고 대망의 이제 쌀가루도 넣어줍니다. 조금만 넣으면 약간 묽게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이 넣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번 요리는 약간 뭔가 좀 성공적인 느낌? 이거 때깔 봐봐. <gasps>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죽겠어 지금. 모찌 먹고 싶어 죽겠어. <laughs> 기다려, 아빠 빨리 해줄게.
다 징글징글.
노경이 구경하러 왔어. 또 우리 전형적인 하트 모양. 뾰뾰. 하트 모양 같나요?
아니요.
하트 모양이잖아, 딱.
이거 가운데 들어가야지.
가운데 들어갔잖아. <laughs> 찌그러진 하트.
자, 이제 약간 제가 모아둔 야채들은 국물 우러내기 위해서 쓸 거예요. 어묵탕이니까 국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투하. 야, 올려주세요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이제 25분 동안 쪄줍니다. 조금 이따 만나요. 자, 하나, 둘. 우와, 엄청 노릇노릇해졌어 지금. 한번 볼까요? 이야, 되게 잘 익은 것 같은데? 이 색깔 봐봐. 대단하지 않나요, 여러분? 오. 자, 이렇게 자, 이제 이렇게 어묵탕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저희 애들 줄 준비를 해봐야 되겠죠? 준비를 하고 또 돌아올게요. 자, 여러분들 어묵탕 하면은 뭐가 생각나세요? 당연히 우리 소주가 한 잔 생각나지 않습니까? 제가 아니 기다려. 기다려. 먼저 입가심 먼저 한 잔 하고 먹어야 되지 않겠어? 응? 고생하시는 밤토리 사장님, 제가 한 잔 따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, 사장님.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자, 진정하시고요. 우리 <laughs> 야옹이 진정하시고요. 야옹이가 따로 있어. 진정하세요. 자, 먼저 목 좀 축이세요. 어이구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이게 비타민 음료라고 하더라고요. 냄새가 되게 무슨 냄새다. 술을 한 잔 하셨으면 이제 안주를 하나 드셔야 되지. 어묵 드실래요? 아니 기다리세요. <laughs> 잘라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 아이고, 집사가 매우 잘 익힌 것 같아요. 자, 사장님 한 입 드셔보세요. 아이고 맛있으세요. 샛별이도 앉아. 샛별이 이리 오세요. 앉아. <laughs> 예, 샛별, 자, 큰 거 하나 먹어. 어이구 그렇지. 응. 아이고 맛있어. 안돼 안돼 안돼. 아이고 잘 먹는다. 자, 저희 이렇게 오늘 먹방을 한번 해봤는데, 비 오는 날 여러분들 저희처럼 어묵도 만들고 시원한 소주도 한잔 하시고요. 멍이슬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여러분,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 야, 내려. 촬영 끝.